언제나 현장에 오면 저는 힘이 납니다. 그리고 힘이 왜 나느냐, 내 혼자는 좀 덜 나고 같은 멘티의 동행과 또 멘토님의 동행은 항상 힘이 납니다. 또 그 속에서 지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흑자경매 실전 멘토링 수업 중 하나인 법원 현장 실습과 빌라 현장 조사를 제가 멘티분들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경매를 시작하고 싶은데 혼자 시작할 수 있을까? 실습이 필요할까? 이런 부분이 고민이 되셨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초보자는 혼자 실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걸 혼자 하려면요, 법원 한 바퀴 돌면서 눈치 보시면서 이게 맞나 하면서 혼자 두리번 거리게 되거든요. 입찰표에 거꾸로 적으셔서 실격 처리된 분도 계셨거든요. 여러분이 실수해도 알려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건 초보 때 혼자서 다 알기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흑자경매 실전 멘토링에서는 입찰표 쓰는 법부터 보증금 넣는 것까지 직접 눈과 손으로 경험해보게 합니다. 낙찰 전에 이 과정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겪으셔야 합니다. 오늘 법원에서도 인감도장을 안 챙기셔서 단독 입찰이었지만 무효가 되셨던 분도 계셨습니다. 법원은 직접 와보지 않으면 감이 잘 안 잡힙니다. 입구가 어디인지, 입찰표는 또 어디서 받아야 하는지, 보증금은 어떻게 내야 하는지 영상을 보면 대충 알겠다 싶은데 막상 현장에 오면 머리가 하얘집니다. 사실 경매 초보자 대부분은 입찰표를 직접 써본 적이 없어요. 봉투에 어떤 서류를 넣어야 하는지, 마감 시간은 언제인지 실제로 그걸 몰라서 실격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또 주차하다 30분 잡아먹고 입찰 마감 시간이 늦어서 입찰을 못하는 경우도 발생되기도 하죠. 경매는 겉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처음에 행동을 해본 경험이 없으면 작은 실수 하나로 기회 자체를 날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 실습은 낙찰을 위한 기초 체력 훈련이에요. 법원 내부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 멘티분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어우, 시원하다. 관리가 잘 돼 있고, 이게 옥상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제 크랙이 생겨가지고 물이 새면은 여기 원래 공용 공간이에요. 공용 공간이어서 다 같이 n분해서 수리를 해야 되는데 보통 4층만 새다 보니까 4층에 다 알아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4층 분들이 대부분 관리를 좀 열심히 해야죠. 그리고 이 옥상 같은데 물이 고여가지고 이 배수구 지금 보시면 잘 돼 있잖아요. 이 배수에서 물 고여 있는 데들이 있거든요. 그건 배수가 안 된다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현장 조사하시면 전반적으로 건물 관리 상태가 청소나 이런 것들은 깨끗하니까 관리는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차피 물건이 나온 게 이제 4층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옥상까지 한번 보고 내려가는 게 좋은 게 건물의 전반적인 관리 수준 상태, 오래됐어도 관리가 잘 돼 있으면 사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요.
이거 얼마에 낙찰됐죠? 1억 아니에요?
여기 인근 주민들이 어떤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고 어떤 연령층이 많이 거주하시는지 수요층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낮에 다니면 이렇게 햇살이 쨍쨍하고
사람 안 다니죠, 많이.
그리고 밝잖아요. 밝으면 단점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살기 조금 불편해 보이는 곳은 어둑어둑하고 불이 꺼져 있고 사람들이 다니지 않은 길이잖아요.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저녁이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현장을 우리가 봤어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부동산을 가야죠. 부동산을 가서 시세를 한번 물어볼 거예요. 오늘 그 멘티분들하고 법원 실습, 모의입찰도 다녀오고 빌라 현장 조사하는 것도 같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해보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재밌네요.
아, 또 바람도 시원합니다.
이제 날씨가 이제 무더위가 가셔가지고, 예.
걸을만합니다.
힘내다님 오늘 이렇게 법원 모의입찰 하시고 빌라 현장 조사도 실제 해봤는데 오늘 기분이 어떠셨나요?
언제나 현장에 오면 저는 힘이 납니다. 그리고 힘이 왜 나느냐, 내 혼자는 좀 덜 나고 같은 멘티의 동행과 또 멘토님의 동행은 항상 힘이 납니다. 제가 먼 거리에 왔음에도 힘을 나고 또 그 속에서 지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사실 힘내다님 이렇게 볼 때마다 그냥 개인적으로 공부도 많이 되고 자극이나 동기부여도 사실 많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초심 잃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 참 많이 드는데, 오늘 초롱님 같은 경우에는 제일 현장 조사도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느낌이 좀 어떠셨나요?
너무 오길 잘했고요. 너무 막연하고 정말 혼자서 어떻게 나가지 하고 그냥 맨날 미루고 그랬는데 해보니까 한 번의 이 경험이 엄청난 저에게는 큰 실력, 능력이 될 것 같고 자신감이 있어서 이제 좀 더 자주 나가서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해요.
이제 우리가 이제 멘토링 시간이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좀 가이드를 드린 거고, 이 가이드를 통해서 이제 자기만의 방식을 이제 찾아가실 건데, 처음이 가장 어렵잖아요. 이거 진짜 혼자 가서 하라고 하면은 의외로 못합니다. 어렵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낯설기도 하고, 부동산 가서도 뭘 물어봐야 될지도 기억을 안 나기 때문에 커리큘럼에서 제일 마지막 주에 제가 그래서 이 모의 입찰과 현장 실습을 그래서 마지막 주에 넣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어느 정도 지식이 쌓인 다음에 이렇게 실습이 나가야지 이게 체화가 되고 내한테 와닿는 게 있어서 커리큘럼 이렇게 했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늘 저도 동행해서 너무 재밌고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사실 일한다는 기분보다 뭔가 지인들하고 놀러 나온 건 아닌데 뭔가 약간 그렇게 함께하는 기분이 좀 들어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경매 초보자분들이 권리 분석은 열심히 배우시는데 정작 중요한 현장 조사는 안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들 빌라는요, 사이트에서 절대 알 수 없는 살아있는 정보들이 꽤 많습니다. 동호수나 방향, 채광, 막힘, view, 동네 분위기 이런 것들은 도면으로는 절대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흑자경매 실전 멘토링에선 이런 임장도 필수 코스로 알려드립니다. 이걸 안 하고 낙찰받으면 나중에 매도가 안 돼서 고생하시거나 세입자를 못 구해서 발을 동동 구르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빌라는 현장에서 봐야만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바로 실거주 적합성이에요. 그리고 초보자일수록 이 집이 팔릴 수 있는 집인가를 현장에서 감으로라도 체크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빠지면 낙찰 받아도 매도가 안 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처음 임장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그건 건물만 보고 그냥 사진만 찍고 끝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임장은 부동산에 가서 시세나 여러 가지를 질문하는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 이 동네가 매물이 많은지, 요즘 거래가 되는지, 어느 정도 금액대에서 거래가 잘 되는지, 매수자분들의 수요층은 어떤지, 이런 중요한 정보들 말이죠. 나중에 중개사에게 아, 이거 왜 샀어요? 요즘 이거 거래 안 돼요. 근데 낙찰받고 나서 이런 얘기 중개사한테 들으면 진짜 여러분들 멘탈 나갑니다. 이런 경험이 쌓여야 다음에 혼자서도 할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실전의 힘이죠. 흑자경매 실전 멘토링은 그 첫걸음을 제대로 딛게 만들어주는 수업입니다. 혼자 막막했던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아, 나도 저 길을 걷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들으셨다면 이제부터 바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럼 우리 모두 흑자경매 합시다. 바이바이.